아침 묵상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하나님께 새로운 날을 허락하셨는데요. 새로운 날을 걸맞는 새로운 은혜로 오늘 하루 우리 인생을 지킬 줄 믿습니다. 오늘은 하나님과 동등하신 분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요한복음 오 장 십칠 절에서 십팔 절까지 말씀을 살펴보길 원합니다. 우리 십칠 절과 십팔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하시매 유대인들이 이로 말미암아 더욱 예수를 죽이고자 하니 이는 안식일을 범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자기의 친아버지라 하여 자기를 하나님과 동등으로 삼으심이로라.
예, 예수님께서 삼십팔 년 된 중풍병자를 고치셨죠. 고치셨는데 그날이 무슨 날이냐면 안식일이었어요. 그러자 유대인들이 비탄을 한 거죠. 왜 네가 안식일인데 사람을 고치느냐? 그랬을 때 뭐라고 얘기했어요? 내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시니. 그래서 안식일의 참된 의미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 모든 만물을 창조하시고 쉬셨어요. 안식했다고 나와 있어요. 그런데 이것은 단순히 쉬었다는 게 아니에요. 이 세상의 모든 창조가 완성되었음을 선포하셨어요. 뿐만 아니라 그 선포한 세상을 돌보고 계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까지 일하시니 우리도 이 사실에 대해서 확신해야 돼. 우리 하나님은 이신론, 즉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자연법칙대로 굴러다라고 두신 분이 아니세요. 지금도 이 세상 속에서 역사하시며 이 세상을 돌보시는, 우리의 인생을 지키시고 돌보시는 분이세요. 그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돼요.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안식일에 대해서 이야기하자 예수님이 아버지께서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너희가 안식일에 대해서 잘못 알고 있다. 라고 지적을 하신 거죠. 그러자 유대인들이 뭐라고 했어요? 이로 말미암아 더욱 예수를 죽이고자 한다. 예. 그러니까 그 당시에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어, 핍박하고 예수님을 죽이려고 그랬어요. 왜 그랬을까요? 보다 본질적인 이유는 무엇이냐면 그들이 예수님께서 그들의 권위에 도전했기 때문이에요. 너 왜 안식일을 어겨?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뭐라고 한 거예요? 그들의 권위에 인정하지 않고 도전을 한 거예요. 뿐만 아니라 예수님의 이러한 가르침과 예수님의 여러 가지 치유, 치유 사역들은 그 당시 많은 사람들의 반향을 일으켰어요. 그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지지했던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시기와 질투로 예수님을 뭐한 거예요? 핍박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런데 핍박하기 시작했을 때 두 가지 근거. 이렇게 핍박을 하잖아요. 죽이려고 하잖아요. 근거가 필요하잖아요. 그 근거는 뭐였냐면 첫 번째는 안식일을 범했다는 거예요. 그건 앞서서 우리가 살펴봤죠. 그런 다음에 또 예수님께서 뭐라고 표현하냐면 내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하나님을 뭐라고 표현했냐면 아버지라고 표현했어요. 그러자 뭐라고 얘기했냐면 하나님을 자신의 친아버지라 하여 자기를 하나님과 동등으로 삼았다. 그러니까 자기가 하나님이라고 주장했기 때문에 동등, 동등하게 여겼기 때문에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다는 거예요. 그 당시 유대인들은 하나님에 대한 경외감이 컸어요. 그래서 실제로 성경을 보다 보면 하나님의 이름조차도 직접 제대로 쓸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일부러 하나님의 이름을 쓸 때 모음을 뺏었습니다. 자음만 써놨어요. 그리고 성경을 쓰다가 하나님의 이름이 등장하면 몸을 씻고 깨끗이 한 다음에 씻었어요. 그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것조차도 이렇게 어렵게 했어요. 그리고 유대인들은 기도할 때 어떻게 기도하냐면 바닥에 바짝 누워서 기도해요. 우리는 앉아서도 기억하고 무릎 꿇고도 기도, 기도하고 그러는데 그들은 바닥에 완전히 고개 숙이를 숙이고 기도해요. 그만큼 하나님에 대한 경외감이 큰 거예요. 그런데 한낱 인간이, 한낱 촌부가 뭐라고 그런 거예요? 자기가 하나님의 아들이다 주장을 하니까 용납할 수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들의 입장에서 뭐예요? 이것은 신성 모독인 거예요. 그러니까 나중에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것도 신성 모독 때문에 못 박게, 못 박게 된 거예요. 물론 이들의 주장도 일리가 있죠. 왜 주장도 일리가 있어요? 인간이 하나님이 될 수 있나요? 인간이 하나님이 될 수가 없어요. 만약 인간이 하나님이 자기가 하나님을 주장한다면 그 사람은 미치광이거나 사기꾼임에 틀림없어요. 정말 그들의 주장처럼 정말 하나님이라고 주장하는 것은 일종의 신성 모독이에요. 그런데 다만 그들이 기억하, 그들이 어, 고려하지 못한 게 있어요. 그건 뭐냐면 인간이 하나님은 될 수 없지만 하나님이 인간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실 수 있는, 있다는 사실을 그들은 고려하지 못했던 거예요. 인간이 하나님이 될 수 없지만 하나님 인간의 모습이 이 땅에 올 수 있음을 인정하지 못했던 거예요. 그 사실을 진지하게 받아들이지 못했던 거예요. 그 사실을 받아들였다면 예수님의 주장을 받아들였겠죠. 그렇다면 왜 이 사람들이 이런 생각을 하지 못했을까? 그들은 여전히 주도권이 자신들에게 있길 원했기 때문에. 무슨 말이에요? 인간의 힘과 노력으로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의에 이를 수 있고 우리의 노력으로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다라고 믿은 거예요. 사실은 인간이 어떻게 하나님 될 수 있냐 주장하고 그것은 신성 모독이다 주장했지만 그 이상하게도 그러한 신성 모독이라는 주장, 인간이 하나님이 될 수 없다는 주장 이면에는 뭐냐면 인간이 하나님을 찾을 수 있고 자신의 힘과 노력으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의에 도달할 수 있다. 율법을 지켜서 우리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이룰 수 있다.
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본질적으로 우리는 무능하고 하나님이 우리를 찾아오셔서 우리를 돕지 않는다면 우리는 결코 구원받을 수 없는 존재라는 사실을 여전히 인정하지 않는 교만이 있었던 거예요. 그게 아이러니란 거죠. 신을 그렇게 정말 하나님을 그렇게 높이고 정말 하나님을 그렇게 경외함에도 불구하고 진정으로 우리는 하나님이 필요한 존재입니다 라고 인정은 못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 이들이 정말 하나님을 받아들이지 못했던 이유는 뭐예요? 여전히 그 안에 살아있는 교만, 여전히 그들이 정말 자신의 힘으로 노력으로 구원받을 수 있다는 그런 생각들이 깔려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는 거예요. 결국에 우리 하나님은 누구세요? 우리 예수님은 누구세요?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예수님은 하나님과 자신을 동등한 분으로 여기고 계시는 분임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거죠. 가끔 우리는 그런 이야기를 듣습니다. 어떤 이야기를 듣냐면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어떻게 믿느냐. 맞죠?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그럼 어떻게 믿을까요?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믿는 이유는 우리가 하나님을 보았기 때문. 어떻게 하나님을 보았어요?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을 보았기 때문. 왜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을 볼 수 있습니까? 왜냐하면 예수님이 하나님과 동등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분명 그날에 유대인들이 자신을 신성모독으로 비난할 걸 알고 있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의도적으로 아버지라고 일하고 아버지가 일했기 때문에 나도 일한다 표현한 거예요. 왜 그럼 이렇게 표현했냐는 거예요. 무엇을 나타내기 위해서? 자신이 하나님과 동등하신 분이심을 보여주기 위해서 그런 거예요. 따라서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서 뭘 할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에 대해서 배우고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럼 우리의 문제는 무엇일까요? 예수님을 모른다는 거예요. 예수님에 대해서 배우지 못한다는 거예요. 정말 예수님에 대해서 알지 못한다는 거예요. 예수님에 대해서 알지 못하니까 뭐예요? 하나님에 대해서도 모르는 거예요. 예전에 어떤 책에서 읽었는데요. 필리핀에 사업하시는 분이 있었어요. 근데 이 필리핀에 사업하는 분이 이제 필리핀은 인건비가 싸니까 가정부를 뒀다, 둔 모양이에요. 근데 이 가정부가 너무 잘해요. 너무 모든 면에서 만족스러워요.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자기가 이제 즐겨 먹는 술이 있는데 이 술병의 술이 조금씩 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상하다, 이상하다, 이상하다 생각하다가 이것을 저 가정부가 먹는 게 아니야? 라는 생각이 든 거예요. 그래서 술병에 몰래 표시를 해두었어요. 그랬더니 술이 사라지는 거예요.
조금씩 조금씩 술이 낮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나 이 가정부가 먹는 게 틀림없다 라고 해서 괘씸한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거기다 술 대신 뭘 넣냐면 오물을 넣는 거예요. 내일 술을 먹어? 그래, 오물이나 먹으라고 오물을 넣는 거예요. 그런데도 계속해서 술잔이 이제 줄어드는 거예요. 그래서 하루는 나를 자꾸 이야기한 거죠. 가정부에게. 왜 자꾸만 이 술을 먹냐고. 피나 내가 표시해뒀는데 술이 점점 준다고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그러자 이 가병, 가정부가 뭐라고 얘기했냐면, 아, 아니에요. 저는 술을 먹지 않아요. 이 술은 음식할 때만 제가 사용합니다. 라고 이야기를 한 거예요. 술을 쓰긴 썼어요. 그런데 음식을 위해서 쓴 거예요. 결국에 이 사람은 뭘 한 거예요? 자신이 넣은 오물을 자신이 이제 다 마시게 된 거죠. 아마 뭐 지어낸 얘기겠죠. 그런데 이 이야기가 주고자 했던 핵심 뭐냐면 관계를 파괴, 파괴하는 가장 큰 문제는 뭐예요? 오해라는 거예요. 오해. 그날의 유대인도 마찬가지예요. 왜 그들은 예수님 앞에 나가지 못했습니까? 예수님이 누구신지 몰랐기 때문에. 우리도 마찬가지. 정말 우리도 예수님에 대해서 하나님에 대해서 배워야 돼. 정말 특별히 예수님에 대해서 배워야 돼. 왜요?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는 누구를 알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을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아침 묵상하는 이유도 거기에 있어요. 그래서 날마다 여러분 정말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 어떻게 믿냐 이야기하죠. 성경에 나와 있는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배울 수 있고 알 수 있어요. 만질 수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에 대해서 날마다 좀 더 배워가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알아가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랬을 때 정말 우리는 하나님을 더욱더 깊이 사랑하게 될 것이고 정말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아갔을 때 우리 인생을 다르게 살아갈 수 있을 겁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는데요. 기도하실 때 오늘 말씀 기억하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날에 유대인들은 예수님의 신성 모독이라고, 예수님이 자기를 하나님이라고 주장했다고 신성 모독이라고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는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정말 그들은 예수님에 대한 잘못된 오해에 빠졌고 그로 인해서 정말 예수님을 핍박하고 죽이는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도 이런 모습들이 있지는 않습니까? 정말 하나님에 대해서 잘 몰라서 정말 하나님을 부인하고 하나님을 외면하고 하나님을 떠나는 그런 잘못들을 우리는 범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무엇보다도 하나님에 대해서 알아야 되겠습니다. 하나님을 만나야 되겠습니다. 정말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을 더욱더 깊이 배우고 알아갈 수 있는 사람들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더욱더 깊이 알아갈수록 우리는 하나님을 더 사랑하게 될 겁니다. 혹시라도 우리가 내가 하나님을 잘못 알므로 인해서 우리 인생을 낭비하고 있지는 않은지, 하나님을 외면하고 부인하며 살아가고 있지 않은지 돌아보고 정말 하나님을 더욱더 깊이 알아가게 해달라고 이 시간 함께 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그날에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핍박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죽이려고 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몰라 자신들의 선입견에 빠져있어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오해하고 무지 가운데 예수님을 대적하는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혹시 이런 모습이 우리에겐 없는지 돌아보게 도와주시옵소서. 정말 예수님에 대해서 하나님에 대해서 모르기 때문에 때로는 하나님을 외면하고 때로는 하나님을 떠나고 때로는 정말 하나님 없이 살아가고 있진 않은지 돌아보게 도와주시고 정말 날마다 하나님에 대해서 더욱더 깊이 배우고 알고 정말 하나님과 가까이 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그래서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풍요로워짐에 따라서 우리의 삶이 풍요로워진 것들을 맛보아 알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여 붙잡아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배우고 알게 되길 소원하오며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따스한 성령님 마음으로 보내 내 몸을 감싸며 주어지는 평안함 만족함을 느끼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따스한 성령님 한 줄기 빛 보내 내 몸을 감싸며 주어지는 평안함 그 사랑을 느끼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내가 걸어갈 때 길이 되고 살아갈 때 삶이 되는 그곳에서 예배하네. 내가 걸어갈 때 길이 되고 살아갈 때 삶이 되는 그곳에서 예배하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